꼬리빗을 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빗겨줍니다. 빗어주면서 머리가 이 시술자의 눈에서 직각이 되도록 머리를 이렇게 잡아줍니다. 직각으로. 그래서 코가 이렇게 반듯하게 보여야 합니다. 그래서 머리를 빗고 센터를 코 중심에서 잡고요. 자, 센터 이 선이 정중선이 되겠죠. 자, 정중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뒤편으로 top point에서 다음 골드 포인트까지. 자, 여기서 여기까지 15cm 정도입니다. 15cm를 기준으로 잡아서 보통 꼬리빗을 가지고 많이 이용을 하죠. 이 꼬리빗으로는 뒤에 한 5개 정도를 남겨놓으면 7.5가 됩니다. 7.5 2개 정도를 남겨놓고 손을 잡습니다. 이 엄지손가락으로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 양옆으로는 4cm 정도 주게 되겠죠. 4cm를 직선 방향으로, 그리고 롯도 한 5개 정도 위치에서 곡선으로 줍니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머리를 뒤쪽으로 넘겨서 자, 4cm 정도 위치를 주고요. 직선. 이 정중선과 수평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로트가 1개, 2개, 3개, 4개, 5개 정도 가는 위치선에서 곡선의 형태를 만들어줍니다. 그러면 모양이 어떻게 잡히느냐 하면요, 이런 식으로 잡히겠죠.
하기 위해서는 이 직선을 먼저 밑으로 이렇게 여기 나사가 있는 선이 있습니다. 이 선으로 그대로 직선으로 일단 내려줍니다. 내려서 이쪽 것을 이렇게 모아줍니다. 모아주고 여기에서 4.5cm 위치 정도, 그죠? 자, 4.5cm면 여기에서 보통 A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점을 기억해 놓고 이렇게 손으로 엄지로 잡습니다. 그리고는 앞쪽에서 4.5cm 되는 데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곡선의 형태로 각도로 반대편 4cm, 이 우측 방향에도 자, 이것과 동일한 라인으로 가주면 되겠죠. 자, 여기에서도 4.5cm입니다. 4.5cm 방향으로 잡아서 그냥 이 라인 그대로 4.5cm 정도. 자, 고무줄 방향은 항상 가운데 중심으로 잡고 세 번 튕겨서 이렇게. 네, 그 다음 라인은 4.5cm죠. 그 다음 라인 4.5. 자, 4.5가 여기니까 이 귀 옆을 1cm 정도 간격을 두고요. 그냥 이것도 이렇게 곡선의 형태대로 네, 이 방향 4.5cm가 되는 방향으로 잡아줍니다. 노란 거 왼쪽 편입니다. 왼쪽 편은 여기서 중심을 잡는 게 좋습니다. 중심을 잡고 앞에 귀 뒤에 1cm 정도를 잡아서 윗 라인을 보면서 일직선으로 그냥 그대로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.
그 다음 밑부분은 자, 그럼 머리 형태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뒷부분에서 이 앞머리까지는 네, 보시면 15cm가 나옵니다. 그리고 센터 정중선에서 옆머리 가르마 쪽으로는 4cm가 나옵니다. 자, 이쪽도 4cm가 나오겠죠. 자, 이 사이드 머리에서도 앞머리는 한 4cm 정도가 나오게 되겠고요. 자, 이 뒤편 머리도 4cm 정도. 자, 센터 머리선도 4cm 정도. 4cm, 그 밑에 머리도 4cm니까 8cm가 되겠죠. 자, 요렇게 블로킹을 해줘야지만이 이 혼합형 블로킹, 혼합형 파마를 이쁘게 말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